우선 지난 시간 한번 간단하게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통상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 충족되지 않은 욕심, 해소되지 않은 화, 이것이 드러나서 없어지려고 드러나게 해주는 것이 인연이라는 겁니다. 항상 충족되지 않은 욕심이 있으면 항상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뭔가 항상 갈증 나는 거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지금 현재가 만족스럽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불만이고 맨날 불평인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해소되지 않는 화가 있으면은 이것 또한 불안정한 상태죠. 틈만 나면 폭발하려고 하는 거예요. 틈만 나면 짜증스럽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불안정한 상태는 그 상태가 항상 불안정하기 때문에 안정되게 되려고 하는 그런 상태가 되려고 하는 이 움직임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런 상태가 있으면 이것이 드러나게 해줄 수 있는 기회를 끌어당기게 돼요. 그것이 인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연은 서로 끌어당기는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쓰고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불안정한 상태가 있으면 어떻게든 이것이 드러나서 불안정하지 않는 상태가 되려고 계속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충족되지 않는 욕심은 이것이 충족이 돼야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충족되는 그런 인연을 끌어다니게 되는데, 그 인연이 어떻게 느껴지느냐 하면 그 인연은 우리가 좋은 인연이라고 하는 이런 상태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감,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 욕심이 충족되는 것 같은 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만 돼서 끝나면은 되는데, 통상 그런 상태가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은 보통 그것을 어떻게든 그 상태, 그 느낌이 이제 충족돼서 사실은 없어져서 불안정한 상태가 없어지려고 하는 건데, 그 상태가 좋다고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집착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그것을 더 오래, 더 크게 만들려고 자꾸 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다시 불안정한 상태가 돼서 계속 갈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욕심을 부리면 어떻게 돼요? 충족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욕심은 충족되는 것 같아도 충족되고 나면 또 욕심을 부리고 또 욕심을 부리고 하면 끝없이 가면은 점점 점점 갈증과 이 불만족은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좌절 상태가 돼서 결국은 괴로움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인연을 우리는 좋은 인연이라고 그러지만은 사실은 그 인연은 결국에는 괴로움으로 가게 하는 인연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예요. 그렇게 되기가 십상인 거예요.
그러니 좋다라고 좋은 인연에 집착하거나 좋은 인연에 얽매이고 목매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괴로움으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좋으면은 그냥 지금 이 순간으로 그걸로 된 거예요. 그 다음까지 연장시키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일어나는 것은 또 그 다음 인연인 거예요. 인연은 항상 그 순간순간 인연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순간의 인연을 더 끌려고 하면은 괴롭게 돼가는 거예요. 또 불편한 것은 어떻게 돼요? 불편함이 일어나는 것은 화가 해소되지 않은 화가 일어나는 것은 화가 일어나게 해주는 인연인 거예요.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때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통상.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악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정말 악연이 악연입니까? 결국 이 해소되지 않는 것이 드러나는 기회를 주는 것일 뿐이지 사실 그 사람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니라 해소되지 않는 화가 드러난 그 자체가 괴로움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를 괴롭힌다라고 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단지 이것을 일어나게 해주는 조건이 됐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악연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화가 일어나서 화가 없어지게 해주는 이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욕먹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런 이치를 몰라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집착을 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미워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은 더 살고 이런 자연의 이치, 부처님의 법의 이치를 알면은 사실은 좋아하는 사람이 감사하기보다는 나를 괴롭힌 사람이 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이치를 알아야만 비로소 괴로움을 더 만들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치에서 보면은 이 괴롭다라고 하는 것, 불편하다고 하는 것, 우울하다고 하는 것은 남 탓이 아닌 거예요. 결국에는 드러날 것이 드러났을 뿐인 거예요. 근데 드러나는 그것이 바로 내가 드러나게 한 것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내 탓도 아닌 거예요. 남 탓도 아니고 내 탓도 아니고 자연의 이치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남을 미워하지도 말고 자기 자신도 미워하지 말고 단지 그러한 자연의 이치임을 알고 마음 편하게 대하고 그저 집착도 하지 말고 바꾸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면은 이런 것은 자연의 이치이기 때문에 내리는 비나 부는 바람이나 태풍이나 좀 더 가령 그런 것이 괴로움이 크게 일어나는 것은 태풍이나 똑같은 이치일 뿐인 거예요. 그럼 태풍 보듯이 바람 보듯이, 비 보듯이, 눈 보듯이 단지 그렇게 아, 자연의 이치로서 그렇게 될 뿐이라는 것을 그렇게 이해를 하고 그냥 그대로 두면은, 그리고 그냥 있으면 그냥 그대로 거기에 맞게 비 오면 우산을 쓰든지 눈 오면 맞든지 아니면 우산을 쓰든지 그냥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비는 얼만큼 오면은 비가 그치고 햇빛이 나고, 눈은 얼만치 오면은 그치고 햇빛 나고, 태풍도 불고 나면은 그 다음에 고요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불안정한 그런 날씨, 기온이 없어지듯이 그러한 괴로움이나 불편함 또한 지나가고 나면은 다 편안해지고 이제 점점 일어날 것이 쌓여 있는 것이 다 드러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이치를 알면은 이제 얼마든지 일어나도 상관없는 거예요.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태풍이 오면 오는 대로 그냥 그런 것을 알면은 불편하지 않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금 이대로 인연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일어날 것이 있으면은 인연을 아무리 바꿔봤자 바꿔봤자 똑같이 일어날 것이 결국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인연을 바꾼다고 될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 이치를 안다면은 가령 인연에 대해서 인연이 바뀌어야 된다라든가 이렇게 이런 억지를 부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맨날 그러죠. 배우자가 속을 썩이면 배우자 바뀌면 좋을까? 응? 또 직장이 마음에 안 들면 직장 바꾸면 좋을까? 맨날 그러지만은 그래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거예요. 결국에는 쌓여있는 그러한 욕심과 화, 즉 괴로움의 원인은 결국 드러날 기회를 계속 찾고 있고 그런 인연을 계속 끌어당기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위에 가만히 봐요. 한번 결혼해서 실패해서 새로 결혼하면 또 실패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결국 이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상대방에 달려있다면 상대방을 바꾸면 해결이 되죠. 상대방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남 탓도 아니고 내 탓도 아니고 자연의 이치일 뿐이다. 그러니 그냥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이든 결국 그러한 결국 해소돼야 될 것들, 그것이 드러나서 사라지는 그러한 인연일 뿐이니 그 인연을 이해하면은 지금 이 자체를 괴로워하거나 불편해하거나 원망하거나 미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냥 그대로 편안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서 행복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쁨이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기쁨은 돈으로 오는 것이 아닌 거예요. 돈 많으면 행복해질 거다? 그렇지 않아요. 옛날부터 돈벼락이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돈벼락이 왜 돈벼락이겠어요? 돈 많으면 행복할 것 같지만은 돈 많으면 벼락해서 패가망신하게 되고 결국 사람이 평온한 행복을 앗아가게 되는 거예요.
돈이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자식이 행복해 해주는 것이 아니고 성공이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닌 거예요. 바로 이런 이치를 아는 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인 겁니다. 가령 돈이 행복을 주고 권력이 행복을 주는 거라고 한다면, 성공이 행복을 주는 거라고 한다면 부처님은 이미 성공하셨던 분이잖아요. 왕자고 왕이 될 그런 태자였잖아요. 그런데 왜 다 버리고 나오셨겠어요? 이미 성공하셨는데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지 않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고 진정한 행복을 찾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신 거고 그걸 우리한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 이치를 잘 새겨보십시오. 우리는 거꾸로 살잖아요. 부처님 다 버린 거 그거 잡으려고 야단이잖아요. 응? 그래가지고서는 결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오지 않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지난번의 주 내용이었습니다.